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도형 선대칭 도형의 성질 알기를 발표할 유동하입니다. 먼저 선대칭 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대칭 도형은 어떤 직선을 기준으로 접었을 때 완전히 겹치는 도형을 말합니다. 선대칭 도형은 대칭축을 기준으로 접었을 때 완전히 겹칩니다. 그러므로 왼쪽과 오른쪽이 같습니다. 그러므로 선대칭 도형은 이중 가, 마, 다, 마입니다. 대칭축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칭축의 수는 도형의 모양에 따라 수가 다릅니다. 그중 원은 대칭축의 수가 무수히 많습니다. 대칭축을 찾을 때에는 양쪽의 모양이 접었을 때 양쪽의 모양이 똑같은 선을 찾으면 됩니다. 그리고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직선 시은 이응을 대칭축으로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점은 대칭축을 기준으로 접었을 때 완전히 겹치는 점을 말합니다. 점 기역과 점 미음, 점 니은과 점 리을이 대응점입니다. 다음으로 대응변은 대칭축을 기준으로 봤을 때 완전히 겹치는 변입니다. 변 기역 니은과 변 미음 리을, 변 비읍 비읍과 변 미음 비읍, 그리고 변 미음 디귿과 변 리을 디귿이 대응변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응점은 대칭축을 기준으로 접었을 때 완전히 겹치는 각을 말합니다. 각, 기역, 니은, 디귿과 각, 미음, 리을, 디귿, 각, 비읍, 기역, 디귿과 각, 미음, 미음, 리을이 대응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선대칭 도형의 성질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대칭 도형은 대응변끼리의 길이가 같고 대응각끼리의 크기도 같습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